검찰총장 사퇴, 검찰권의 남용, 식구 챙기기, 조직을 보호하고 보스를 보호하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근본적인 수술이 있어야 되지 않나. 위원장으로서 그 검찰개혁이라는 이 과제를 어떻게 풀어나갈까 그 마음이 무겁습니다. 그러나 개혁은 이 사람이 하는 게 아니라 시스템과 제도를 통해서 이루어져야 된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여러 위원님들의 의견 또 두 차례에 걸쳐서 우리 정부의 법무부에 설치되었던 검찰개혁위원회의 논의사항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모아서 이 하나하나 과제를 풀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그 의견들이 또 분출을 하고 있습니다만 그 중에서도 특히 이 수사권과 기소권이 검찰에 아직도 많이 남아 있다 이런 지적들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형사소송법과 검찰청법 개정안이 내년 1월 1일서부터 시행이 되지만 이것을 바탕으로 기소권에 더해서 수사권을 너무 많이 가지고 있다는 지적이 있는 만큼 어떻게 하면 수사와 기소권을 나눠서 좀 더 효율적이고 또 공정하게 행사될 수 있게 할 것인가 하는 데 대해서 여러 의견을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번 검찰총장 이 사태라고 해야 될까요? 이런 사태를 맞아서 검찰권의 남용 또는 기소 재량주의라고 할까요? 그러니까 기소 편의주의에 따라서 이 검찰권이 선택적으로 행사되는 이런 문제에 대해서 많은 지적이 있었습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근본적인 수술이 있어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검사 동일체 원칙을 2003년도 검찰청법 7조를 개정하면서 폐기했다 이렇게 선언을 했지만 사실상 그 지휘 감독 권한을 통해서 이게 검찰청법 7조가 상명하복 조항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사실상 검사 동일체의 원칙이 아직도 살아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이번에 확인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일테면 제 식구 챙기기라든가 선택적 정의 실현 또는 이제 이것이 상명하복 조항을 통해서 마치 보스 정치 하듯이 조직을 보호하고 보스를 보호하는 이런 데에 이용된 였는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 근본적인 대책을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아울러서 이 배당 절차를 투명하게 한다든가 또 피의자의 충분한 변호권을 보장하는 등의 그 국민들의 사법 피해를 막을 수 있는 방안 이런 것들도 함께 논의를 해나가겠다는 말씀 드리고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검찰개혁이라고 하는 게 어떤 정치적인 사안이 아니라 이것 역시 민생 사안이다라고 하는 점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2019년 한 해만 해도 형사사건이 178만 건에 달했고 여기에 관련돼서 기소된 숫자는 국민은 239만 명이나 됩니다. 그만큼 이 검찰 권력이 이를테면 자제되어야 할 필요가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특히나 검찰에 지금까지 있어왔던 악습은 이번 기회에 확실히 청산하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검찰이 국민 위에 더 이상 군림하지 않고 또 검찰에 대한 민주적인 통제가 강화되는 아래에서 검찰이 인권 친화적인 기관으로 새롭게 태어나는 이 계기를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이상입니다.